일본 소도시에 있는 동물원은 어떨까요? 일본 마쓰야마 근교에는 아이를 만족시켜주려고 데려갔지만 어른이 즐기고 와버렸다는 동물원이 있습니다. 바로 마쓰야마 도베 동물원인데요. 다양한 동물을 만날 수 있다는 도베 동물원으로 떠나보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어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물원 갑니다.
너무 뜨겁다. 뜨거워, 뜨거워, 따가워.
진짜 우산 없으면은 못 살 것 같다.
진짜. 진짜로 그 현지인들도 양산을 필수로 쓰고 다니거든요. 진짜 양산이 필수입니다. 자, 여기가 마쓰야마 시역인데 마쓰야마 시역에서 저희는 오늘 도베동물원이라는 곳을 갈 거예요. 동물들 관리가 잘 되는 곳이고 아이들이랑 가도 좋다, 이제 리뷰도 많고 해서 찾아봤는데 괜찮아 보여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쓰야마 시역에서 동물원 입장권이랑 왕복 패스 그런 걸 이제 살 수 있다고 하는데 블로그나 이런 데 찾아보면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가서 물어보고 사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그 왕복 패키지나 이런 건 없어졌나 봐요. 그냥 별도로 그냥 버스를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 가는 게 한 거의 700엔, 800엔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 버스 정류장이 역 앞에 바로 있었는데 도베 동물원 가려면 여기 도베주 써 있습니다. 여기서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버스 간격도 나와 있네. 평일, 주말. 오늘이 주말이고 일요일이고 아침 10시, 거의 11시에 출발하네. 11시 하나 옵니다. 오케이. 15분 간격으로 있네요. 탑승 완료입니다. 도베 도부스 엔마에, 도베 도부스 엔마에 정류장에서 내리면 되네요. 매미가 반겨주는 청량한 여름이군요. 구름 진짜 예쁘다.
앉아, 앉아. 안 하지. 아.
어디로 가야 돼?
나는 오빠 매미.
<laughs>
아니, 가. 아, 이쪽.
길 어디로 가야 돼? 야, 매미.
어.
매미 떨어져.
매미 오줌을 싸야 돼.
매미 오줌 왜 싸? 조심해라. 매미 오줌 쌀 수 있다 여기서. 쫙쫙. 길이 예쁘다.
그래.
동물원이 엄청 큰가 보다. 동물원. 저쪽이 동쪽 출입구고 여기가 정면 입구래. 여기는 월요일에는 휴무고 9시부터 5시까지 하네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チケッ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옛날에 오사카에서 덴노지 동물원이라는 데를 갔었거든? 괜찮더라고. 와, 바로 플라밍고가 있네요. 이야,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네. 오리를 볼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오리. 우와.
그러네. 우리 자고 있어.
근데 우리 저기 나오지.
아, 그러네. 엄청 가까이 볼 수 있구나. 오호, 카피바라다. 이렇게 커?
어.
엄청 크구나.
전 세계 제일 큰 쥐래.
쥐야, 이게?
어.
쥐처럼 생기긴 했다.
쥐 종류의 중에 제일 큰 쥐.
진짜? 다 일본어인 줄 알았는데 번역해놨네요. 와, 저기서도 볼 수 있네. 목이 안 보여. 목이 안 보이니까 좀 무섭다. 여기 올라가서 보라고 해놓은 거구나. 오,
먹기 할 수 있네.
엄청 크다. 오, 크다, 크다. 빨간불 들어온 데 누르면 되겠다. 오,
이 가져갈 수 있어? Oh no!
여기서 손 씻는 데 있어. 오, <laughs> 생선을 이렇게 냄새 맡고 올 것 같은데?
좋아.
알까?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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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어.
우와, 오,
우와. 아.
이야, 말레이 곰이잖아. 아이고, 사람같이 앉아서 더워하고 있다. 여긴 뭐가 있는 건가? 수달이구나.
오, 더워.
나도 물에 좀 들어가고 싶다. 시원한 물에. 우와, 레서 판다.
귀여워.
귀여워. 그래도 여기는 진짜 그래도 관리가 잘 돼 있네요. <laughs> 진짜 귀엽다. <laughs> 더워, 더워, 더워. 아이고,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사천 레드판다. 아이고, 덥겠다. 그래, 들어가서 쉬어라. 맵이 있는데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구경? 기념품 가게네. 이 형이 너무 귀여워요. 날다람쥐?
남편이야, 남편. 남편이
이게 어딜 봐서 남편처럼 생겼어.
뱃살 봐서 귀엽긴 하다.
좀 귀엽게 만들긴 했어.
아마 남편처럼 생겼잖아.
너무 사고 싶냐고.
응.
그럼 사. 만면하기 전에 사, 빨리. 벌레, 벌레, 벌레.
남편의 남편의, 어.
너한테 벌레 가잖아, 지금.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
남편의 매미 왔어.
아이고, 간지럽나 보다.
오빠, 난 그거 그 내리는 건 뭐야?
응? 뭘 내려?
아, 플라이.
아, 밑에? 그런 거 같은데?
그렇게 커?
아, 저런 거 달고 어떻게 살지? 흑염소. 귀가 엄청 길다.
어.
박제일 수도 있어.
이빨 보니까. 근데 털을 아무 모르겠어.
털도 박제일 수도 있지 않을까?
얘는 본 적이 없어, 얘도.
얘는 뭐지? 개미핥기인가 이게?
맞아, 맞아.
레서판다?
레드판다.
박제 맞는 것 같은데? 안녕.
진짜 세다. 오, 이거 진짜 뼈다, 진짜 뼈. 사체.
그러네. 이게 진짜 털이고 뼈고 그렇게네.
어, 어.
표정은 어떻게 이렇게 마지막에 표정인가 이런 게? 아니면
아니야, 그냥 만들었어.
아, 그냥 이렇게 만든 거야?
응.
이게 괭이갈매기인가?
이거는 그냥 모양 같아.
모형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진짜 많다. 펠리컨이다, 펠리컨. 펠리컨적 사고 알아? 펠리컨적 사고? 일단 시도해본다. 얘는 일단 그냥 먹어보거든. 먹을 수 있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일단 시도를 해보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어.
근데 혹시 뭐 그런 거 먹으면 죽으면 어떡해?
그럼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사람은 똥인지 된장인지는 구분을 할 수 있으니까 잘 판단하고 먹어야지. 되게 뼈가 귀엽다. 누구 뼈일까?
아,
부리가 애기 펠리컨 같은데. 얜 뭐야? 이게 실제로 이 정도면 엄청 크구나.
그럼 콩롱이잖아.
거의 공룡이야. 이 정도 크기면 도망가야 되네. 여기도 실제 뼈다. 호랑이 뼈네 이거. 저 정도 크기면은 너보다 크다, 너보다. 와, 악어 뼈는 이렇게 생긴 거야? 이빨 진짜 날카롭네. 쟤 뭐지? 쟤 맥인가 맥? 이름이 맥이라고 돼 있을 거야. 맞지? 맥.
네, 아.
현존하는 대형 초식동물 중에서 가장 원시적인 동물 중 하나입니다. 2천만 년 전부터 오늘날까지 거의 체형의 변화가 없습니다.
음. 신기하다. 처음 보는 동물.
좀 앞에 코? 코라고 해야 되나? 코가 좀 신기하게 생겼지. 동물원 맨홀까지 이렇게 해놨어요. 도베추. 이게 뭐야? 무슨 동물이야? 나 이런 동물 처음 보는데?
나도 이건 새 처음 봐. 자고 있어.
자고 있네. 저러고 자고 있네. 엄청 큰가 보다.
오!
아, 귀여워. 안녕. 호기심이 많은 것 같아. 어, 귀여워. 이 사진으로 보면 굉장히 귀엽거든요. Six-banded armadillo. 오, 이거 가지고 논다. 이게 표범이 물어 뜯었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단단한 거를.
맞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밑에도 볼 수 있네. 밑에 뭐가 있나? 우와.
우와, 사자이?
사자. 어, 사자. 라이온킹 아니야? 어. 우와. 신기하다.
아마 이 닦아주고 있는 걸까?
응, 이 닦아주고 있는 거지. 코뿔소 엄청 큽니다. 완전 공룡인데?
아, 근데 똥냄새 나.
똥냄새 너무 심해? 장난. 여기도 있네요. 앞쪽에도. 이게 보면은 여기서 막 하마 먹이 주는 것도 있고 펭귄의 식사 타임이나 이런 쇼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티켓을 미리 사야 되네요. 아, 기린 엄청 크네. 와, 기린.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면 앉아서 자지 않는다고 합니다.
そこに2時15分、はい、までにここで待っていてください。
あと、キリンには触れないようにだけお願いいたします。
기린 건드리지 말고, 마루 넘지 말고, 소리 크게 하지 말고, 뛰지 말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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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はい、
대박.
では順番にお願いします。最初行く人。はい、行こう。 <laughs> はい。どこが長いかわかりますかね。お、口惜しいね。ベロがね、とっても長いです。
자,
ベロが長いですって言ったんですけど、だいたいリュウジ君でベロの長さがね、50センチぐらいあります。
기린.
見えますか？
오.
え、めっちゃ長い。 <laughs>
자, 기린 보기 체험 마쳤고요. 기린을 상당히 가까이서 볼 수 있었던 체험이었습니다.
진짜 처음이에요.
인당 300엔씩이니까 3,000원 정도 하는데 나쁘지 않은 체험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스카이가든이라는 장소가 있는데 여기서 음식 같은 거를 많이 판다고 하더라고요. 음식이 보면 엄청 많이 있네요.
가격도 싸.
가격 중 2年様です. はい.様です가 아닌데 2年です라고 하면 되는데.
こっち座っていただいたら向こうお父さん見える席になっております。当店のご利用初めてでしょうか。
初めてです。
セルフサービスになってます。タブレットでご注文いただいて、はい、あとお水とか真ん中にございます。
これですか？
이거 고기임?
응.
와, 이거 먹길래.
자리를 이쪽으로 안내해 주신 게 여기 코끼리를 보면서 먹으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셨네요.
다 왔습니다. 마츠야마 와서 우동 먹기.
두 개에 1270엔입니다. 양이 딱 간단하게 먹기 좋은 양이다. 그럼 먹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자, 저희는 밥 다 먹고 나왔고요. 우와, 아프리카 코끼리. 어때요? 동물원 재밌어?
볼만했어요. 이거 짚라인이다.
<laughs> 짚라인이 있네. 우와, 씨. 미쳤다 이거.
와, 이거 엄청 무섭겠다. 엄청 비싸. 한 3만원, 2만 7천원? 온천 원숭이야? 이야, 엉덩이 진짜 빨갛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노래 알아?
냄새도 난다.
그렇지 뭐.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거의 다 봤어요. 거의 다. 얘는 뭐야? 에뮤다, 에뮤. 우와, 우와.
응?
에뮤다. 오!
오!
이야. 오. 오. 공룡 목소리 아니야? 이 정도면?
아.
타조 다음으로 큰 조류래. 와, 크다. 우와. 뭘 쳐다보는 거지? 봤지, 봤지, 봤지.
어.
오, 나왔다, 나왔다. 우와. 나왔다. 와, 씨, 공룡이다, 공룡. 다리 봐. 와, 엄청 빡세게 생겼다. 와, 다리 엄청 두껍지?
응.
장난 아니다, 씨. 이야.
예쁘다.
예쁘다고? 쟤 엄청 무서운 애야.
응. 화려하게 생겼어.
화식조 구경을 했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합니다.
응, 생겼어.
이제는 캥거루인가?
응.
오, 캥거루. 캥거루 저렇게 뛰네, 진짜로. 오, 붉은 캥거루. 우와. 안녕. 우와.
너무 더워서 그런 거 하고 있는 거야?
그런가 봐. 쉬고 있는 거. 더워서. 와, 저기도 시야가 잘 보이네.
나도 뭐 저쪽에 있어.
아이고, 등 긁은. 원숭이 쳇바퀴 타네. 엥? 뭘 하고 있었네? 우와, 버팔로. 버팔로 엄청 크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낙타다, 낙타.
잘해.
아, 이렇게 돌면 끝인 것 같은데?
그죠? 어.
오늘 이렇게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기 동물원은 진짜 갈만해요.
네. 네.
뭐 관리 진짜 잘 돼 있고 체험도 있고 입장권도 사납긴 해.
얘네가 시끄러운 소리의 주범이었어. 아우.
오늘 진짜 잘 놀았어요.
다 도베동물원은 이렇게 잘 즐겨봤는데 상당히 오기 괜찮은 그런 동물원인 것 같습니다. 저희 도베동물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정류장은 내린 데 반대편에서 아까 이제 건너왔던 요 장소대에서. 그래? 저거야? 망했다. 25분 간격으로 있습니다, 지금. 안 돼!
버스야 언제 오니? 제발 버스야 와줘. 버스 언제 오냐? 진짜로.